제가 볼 때 이제 뮤지컬 배우 전문 배우로서 시작했는데 다른 캐스트들과 어떤 차별화된 자신만의 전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
네네. 어, 사실 전략이라기보다는 일단 물리적으로 이제 뮤지컬 무대에서 선 시간이 제가 훨씬 많잖아요.
네.
그리고 물리적인 시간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온 경험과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어떤 뮤지컬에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, 테크닉 부분은 제가 분명 어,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은 정말 아낌없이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고요.
네. 네. 네.
제가 아까 배울 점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 이 작품이 하이스쿨 뮤지컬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나이대나 정서 그리고 음악, 음악 같은 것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저보다 려욱 씨나 재진 씨한테 더 가까울 수가 있어요.
네. 네. 네네. 더 가까울 수도 있죠. 맞아요.
그런 부분은 제가 철저하게 배울 부분이고 해서 서로 잘 도울 부분이 있, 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네네네.
뭐 차별화라면 제가 뭐 물리적으로 시간이 경험이 많다는 것. 예.
다음에 할 때 트로이 아버지를 하세요. <laughs> 볼튼 역할을 다음에 할 때는. 자, 다음 우리, 예.